안녕하세요. 이시형TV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좀 어려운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요즘은 어쩐지 그런 철학적인 그런 생각이 자주 들고 나더라고요. 그나마 이 코로나 때문에 뭐 그런 생각이 자주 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은 뭐 같은 맥락입니다. 한 많은 인생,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참 누구나 우리 한국인의 가슴에는 한이 있다. 여러분은 어떤 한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참 쌓이고 쌓인 가슴바닥에 맺힌 한이 한두 가지가 정말 아니더라고요. 아마 여러분도 참 시간을 갖고 돌아보면은 자기 인생에 쌓인 한이 굉장히 많으리라. 그게 풀리지 않은 채 그냥 있으면 자칫 정말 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한이라는 것은 정말 묘한 감정입니다. 어떤 학자들은 한이라는 것은 우리 한국인의 민족적인 정서다, 이 민족적인 감정이다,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이라는 것은 때로는 정말 확실한 이유가 있을 때, 가령 친구한테 배신당해가지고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다시피 집에서 내쫓길 때라든가 뭐 이런 일이 있을 때 뭐 한이 정말 생길 수도 있죠. 그러나 뭐 그런 저런 원인도 없이 괜히 어느 날 굉장히 적적하고 내 혼자 세상에 남겨진 것 같기도 하고 가벼운 우울증도 있고 참 아주 괜히 한숨이 푹 나오면서 이게 정말 인생 무상의 경지에 빠지는 아마 이런 거를 우리 조상들은 한이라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뚜렷한 이유도 없이 뭐 특별한 그 사연도 없었는데 이런 기분이 쌓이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은 우리 한국인의 인생사에는 정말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한이라는 감정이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
사람들은 이제 사노라면은 참 인생의 무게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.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참 이 언덕을 올라가는 내 모습이 때로는 정말 뒤에서 보일 때도 있습니다. 참 그 아프고 괴롭고 참 어떨 때는 슬픔을 느끼는 그런 것만이 또 아닙니다. 이걸 정말 우리는 해결하기 위해서 무척 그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참 어떨 때는 한풀이도 드러냈죠. 여러분 참 맺힌 한을 다 풀면은 그런 참 다시 마음은 아주 편안한 상태로 우리가 돌아가기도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제 미국 유학 시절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뉴욕에서 잠시 학교를 다닐 때 하루에 1달러 가지고 생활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학교 그 도너츠 집이 있습니다. 거기에 10전을 내면 도너츠 2개와 그날 왼종일 먹을 커피를 공짜로 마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참 가난한 외국 유학생들은 그걸 뭐 배가 터지게 정말 먹고 나가기도 하고 그랬었죠. 자, 그게 이제 10전입니다. 그 다음에는 점심 핫도그 25전, 저녁 햄버거 25전. 여러분, 그러니까 적어도 그 60전 하면은 무슨 식사가 해결이 됩니다. 근데 그 형편에 또 무슨 담배는 또 피웠는지 아마 어쩌면 그래서 담배를 더 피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때로는 한 갑 가도 몰라요. 못 알아요. 근데 담배 한 갑에 10전입니다. 제법 뺐었어요. 그러니까 한 두 갑 피우면은 20전이. 여러분, 그래도 20전이 남아요. 그럼 그걸 이제 저축을 하는. 그런데 뭐 그 자체야 그때 외국에서 온 고학생들은 뭐 거의가 비슷한 생활입니다. 뭐 요즘은 참 집에서 돈도 많이 붙여주고 하지만 여러분 그때는 정말 그 미국 유학생들은 전부 자기가 벌어서 뭐 식당에서 일하고 버스가 주차장에서도 일하고 그렇게 벌어서 살지 않으면 안 됐던 정말 가난했던 시절이었습니다.
근데 제가 왜 이 한 이야기를 하냐. 여러분, 그렇게 먹으면 우선은 뭐 그럭저럭 떨어지지 않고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어쩌다 이제 고급 식당 앞을 지나가면은 여러분 그 스테이크 굽는 냄새가 나요. 이야, 여러분 이건 정말 아이들 문자로 사람 죽이는 겁니다. 뭐 때로는 정말 코를 막고 지나갔습니다. 되게 그때 제가 물어보니까 그 스테이크 1인분이 한 $30는 해야지 그 뉴욕 컷 스테이크를 하나 먹을 수 있다고 그래요. 여러분 $30 같으면 한 달 생활비입니다. 그걸 어떻게 먹을 수가 없죠. 자, 그래서 저는 언젠가 저렴 한번 시켜 먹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. 여러분 웃지 마십시오. 참 철딱서니 없는 그런 젊은 날에 참 그 한이 아니었었나, 이런 참담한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참 이제 귀국해서 이제 그때는 교수가 되고 또 그때는 뭐 참, 살기도 좀 나아졌죠. 그래서 이제 참 내가 제자들을 데리고 뉴욕 학회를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호텔에 짐을 풀고 식당에 갔어요. 저는 메뉴도 보지도 않고 웨이터를 불러서 뉴욕 컷 스테이크 7인분. 그러니까 뭐 이 좀 놀랍니다. 이 뉴욕 컷 스테이크를 7인분을 <laughs> 시켰으니까. 또 그리고 우리 제자들도 선생님 뭡니까? 뭘 시켰습니까? 야, 아무 소리하고 먹어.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이제 한풀이를 한 겁니다. 네, 그래서 야, 이 사람들아, 이게 내 한풀일세. 그런 이야기가 정말 이만큼 나오다가 저는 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요즘은 참 이제 나이가 먹었을까요? 이게 가끔 밤에 생각이 문득 문득 날 때가 있는데, 그게 참 즐거운 회상이 될 때도 있지만 대개 밤에는 어쩐지 그런 좀 한 맺힌 그런 사연들이 문득 문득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.
그래서 아직도 이 내 가슴에는 참 이게 한이 미쳐 있구나. 하긴 또 사람들은 그게 바로 한국인의 민족 정서다. 그리고 한국인인 이상 누구나 그런 정서에 젖어 있다. 뭐 학자들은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 그 생각이 날 적마다 아, 그래도 나는 참 수많은 그 한많은 고개를 넘어서 그래도 내가 참 잘 견뎌왔구나 하는 그런 생각에 제 자신이 좀 흐뭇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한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참 어떻게 빼놓을 수가 없는 참 굉장히 귀한 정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참 한풀이를 했을 때는 그렇게 기분이 좋고 정말 하늘을 날아갈 듯한 정말 아주 시원한 복수를 한 듯한 그런 기분에 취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참 한이 안 쌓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나 한국인인 이상 누구나 한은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걸 너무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도 마시고 때로는 정말 참 아름다운 정서로 승화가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